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주님 뜻을 믿기 때문이죠. 다시 한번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랑해요. 합력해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요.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주님 뜻을 믿기 때문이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랑해요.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요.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마지막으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주님 뜻을 믿기 때문이죠. 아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랑해요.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요. 언제나 나를 향한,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언제나 나를 향한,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아멘. 나를 사랑하는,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서 나의 주가 되셨네. 다시 한번 나를 사랑하는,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죽으시고
아멘. 부활 승천하셔서,
부활 승천하시어서
나의 주가 되셨네. 아멘. 그렇습니다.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나를 사랑하는 2절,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의 목자 되시어서 나를 항상 인도하니 주만 따라가리라. 다시 한번 나를 사랑하는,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의 목자 되시어서 나를 항상 인도하니 주만 따라가리라. 주 오시면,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고마우신 주의 사랑, 고마우신 주의 사랑 내어 이 다 노래하리. 나의 사는 그날까지,
나의 사는 그날까지
아멘. 주만 위해 살리라. 고마우신 주의 사랑 내어 이 다 노래하리. 나의 사는 그날까지 주만 위해 살리라. 주 오시면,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 오시면, 주 오시면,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영원토록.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감사의 내용은 사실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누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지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예수님처럼 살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우리 가사의 내용을 생각하면서 정말로 주님, 이 부족하고 나약한 나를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내가 먼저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웃음 주지 못하고, 내가 먼저 웃음 주지 못하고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네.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네. 그가 먼저 손 내밀길 원했고, 그가 먼저 손 내밀길 원했고, 그가 먼저 용서하길 원했고, 그가 먼저 웃음 주길 원했네. 나는 어찌 된 사람인가. 오 간교한, 오 간교한 나의 입술이여, 온전한 나의 마음이여, 왜 나의 입은 사랑을 말하면서, 왜 나의 마음은 화해를 말하면서, 왜 내가 먼저 져줄 수 없는가?
내가 먼저
져줄 수 없는가? 왜 내가 먼저 손해볼 수 없는가? 오늘 나는, 오늘 나는 주님 앞에서 몸둘 바 모르고 이렇게 흐느끼며 서 있네. 어찌할 수 없는 이 맘을 주님께 맡긴 채로. 아멘. 내가 먼저 섬겨주지 못하고, 내가 먼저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높여주지 못하고, 이렇게 고집 부리고 있네. 주, 그가 먼저 섬겨주길 원했고, 그가 먼저 이해하길 원했고, 그가 먼저 높여주길 원했네. 나는 어찌 된 사람인가? 오, 추악한 나의 욕심이여, 오, 서글픈 나의 자존심이여, 왜 나의 입은 사랑을 말하면서, 왜 나의 맘을 화해를 말하면서, 왜 내가 먼저 져줄 수 없는가? 왜 내가 먼저 손해볼 수 없는가? 오늘 나는, 오늘 나는 주님 앞에서 몸둘 바 모르고 이렇게 흐느끼며 서 있네. 어찌할 수 없는 이 맘을 주님께 맡긴 채로, 어찌할 수 없는 이 맘을, 어찌할 수 없는 이 맘을 주님께 맡긴 채로, 주님께 맡긴 채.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어찌할 수 없는, 어찌할 수 없는 이 맘을 주님께 맡긴 채로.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반갑습니다. 감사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보면은 야다라고 하는 동사인데요. 그는 감사하다라고 하는 단어도 있지만 문맥에 따라서 고백하다, 그리고 또 찬양하다라고 하는 그런 것으로 같이 번역이 되는 그런 단어예요. 그러니까 어떤 게 감사냐라고 하면 여러 가지 단어의 용례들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은, 감사라고 하는 것은 고백되어질 때 진정한 감사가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고, 감사를 고백하고 또 감사를 표현하면 그것 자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찬송이 되는 거구나 라는 것도 함께 또 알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감사의 개념을 성경의 그 단어와 그리고 또 성경에서 의미하는 것으로 다시 재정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감사하다라고 하면 단지 생각하는 것은 고맙다라고 하는 그런 걸로 생각하잖아요. 근데 물론 그렇습니다만은 성경에서 감사를 말할 때 보다 더 깊은 그 알맹이 같은 내용이 있는데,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구약의 여러 가지 감사를 행했던 율법이라든가 말씀들을 추적해 보면 더 깊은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죠. 그래서 지난주에 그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라는 말씀을 통해서 감사의 제사, 화목제 안에 화목제라는 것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잖아요. 그런데 화목제 안에 감사제가 있는데, 감사제가 어떤 방식으로 드려지는가를 통해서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감사의 알맹이를 확인했던 시간이었죠. 그래서 그 레위기 22장에 보면은 너희들이 그 감사제를 드리려거든 감사의 제물을 그 새끼를 바로 당일에 잡지 말고 그래서 7일 이상은 그 어미와 함께 있게 하고, 그리고 또 짐승이라 할지라도 어미와 새끼를 동시에 잡지 말고 같은 날에 잡지 말아라, 그렇게 명하셨잖아요. 그것이 그 내용을 알기 전에는 그냥 번거롭게 하는, 또 그냥 율법 같은 딱딱한 율법 같은 느낌이 들지만 그 의미를 알고 나면 아, 그 따뜻한 계명이구나, 하나님 말씀은 참 우리를 따뜻하게 하는 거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왜냐하면 비록 짐승이라 할지라도 그들을 최대한 배려하라라고 하는 거죠. 새끼와 어미를 동시에 잡지 말라라는 걸 통해서 어떤 짐승이라 할지라도 그들을 배려하라, 또 최소한 7일 이상은 어미와 있게 하라라는 걸 통해서 감사를 드리는 사람의 마음은 차갑고 사무적인 그런 자세가 아니라 배려가 있고 따뜻한 마음의 자세로 드려야 되고, 그리고 또 말씀드렸다시피 또 소나 양이나 또 그런 것을 잡아서 드릴 때는 당일에 먹으라, 고기를 당일에 먹으라고 이렇게 명하셨잖아요. 당일에 먹으라는 것은 혼자 다 먹을 수 있는 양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필히 이웃들과 나눌 수밖에 없고, 또 아까 이게 찬송 불렀던 가사 내용처럼 마음에 껄끄러운 사람도 있고 내가 다가가기 좀 어려운 사람도 있지만 이걸 계기로 내가 감사제를 드렸는데 고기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드셔보세요 라고 하는 어떤 화목제니까 화목의 그 관계의 계기로 삼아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 혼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방식과 또 배려와 또 섬김과 나눔을 통해서 같은 사람들이 그 감사의 범위 내에 포함돼서 함께 기뻐하고, 아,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같이 감사할 수 있도록 감사의 범위가 더 확대되고 확장되고 풍성해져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지요. 그래서 진정한 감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한 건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은 동시에 나도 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께서 기대하시고 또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주일에 이렇게 제가 설교를 하고 나서 어떤 성도님 부부가 저에게 이런 아이디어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추수감사절이니까 우리 이웃들 생각해보니까 교회 주변에 이웃들이 있는데 추수감사절에 어떤 본인들에게 선물할 테니까 사과즙하고 또 떡하고 뭐 그렇게 해갖고 좀 추수감사절을 같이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도록 좀 찾아가서 드렸으면 좋겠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좋은 생각이라고 되게 감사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교회 이름으로 전해드리기 전에 그래도 감사 카드를 엽서를 써야 될 것 같아서 그 내용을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렇게 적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늘누림 교회입니다. 기독교 절기인 추수감사절에 우리의 이웃을 향해 감사의 마음을 담아 작은 정성을 드립니다. 아울러 저희 교회로 인해 주차나 소음 등 본의 아니게 불편을 끼쳐드려서 늘 죄송한 마음입니다. 아름다운 가을의 행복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귀댁에 늘 있으시길 기도드립니다. 추수감사절에 이웃 하늘누림교회 올림. 괜찮죠? <laughs> 근데 이렇게 적고 나니까 마음이 따뜻해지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런 순간을 기다리셨구나. 그러니까 그 감사제를 드렸을 때 이웃 찾아가서 아, 여기 감사제 드렸는데 고기 좀 드세요 <laughs> 하고 하는 그런 마음이 이런 마음인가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우리로 인해서 저 교회는 맨날 시끄럽게 해 하면서 또 하고 우리 집 앞에 누가 또 주차해놨어. 또 하늘누림교회네. 아, 짜증나. <laughs> 뭐 이렇게 생각했던 걸 할지라도 잠언에 보면은 뇌물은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한다고요? 부드럽게 하느니라 <laughs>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뇌물이, 그 선물이 사람의 마음을, 이웃의 마음을 나쁜 의미에서 부드럽게 하는 게 아니라 그래, 교회가 있어서 또 좋은 점도 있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또 감사가 이렇게 또 넓은 의미에서 감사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되게 된다라는 것이 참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감사하게도 또 전에 이번 주에 추수감사절인데 우리가 추수감사절날 절기헌금을 받은 개수를 하면은 대략 이번에는 액수는 잘 모르겠지만 과거 전례를 볼 때는 한 400만 원 안팎으로 이렇게 헌금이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액 우리 장로님들도 다 찬성을 해주셔서 전액 다 구제와 선교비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집행을 하면서 제가 이제 하늘누림교회 처음 부임을 했을 때 몇 년간 사랑의 쌀 나누기도 하고 사랑의 과일 나누기도 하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재정이 너무 <laughs> 어렵고 <laughs> 또 마이너스가 꽉 차고 그러는 바람에 그걸 잘 못했다가 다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물론 이제 교회 빚은 있지만 그래도 드릴 수 있는 어떤 그래도 좀 여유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믿음과 어떤 형편에 따른 여유를 좀 주셨길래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다시 좀 실천해 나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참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그 당시에 소를 잡아서 또 양을 잡아서 형편에 따라 또 소일 수도 있고 양일 수도 있고 또 염소일 수도 있고 하지만 그걸 잡아서 이웃들에게 나눌 때 소라, 그게 참 오늘날도 소 하면은 제가 이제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500만 원 이상에게 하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얼마나 그게 비쌌겠어요. 그리고 얼마나 그 고기가 귀했겠어요. 그런데 당일에 먹으라 하면 그 순종하기 진짜 어렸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요즘 말로 아까비. 진짜 아까워. 이게 육포를 만들어서 저장을 해놓으면 1년 내내 쪽쪽거리면서 <laughs> 먹을 수도 있고 냉장고가 없으니까. 그리고 또 이렇게 뭐 더 풍성하게 먹고 이렇게 누릴 수 있을 텐데 이게 아깝게 이거를 당일에 다 어떻게 먹으려면 다 나눠줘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럼 내일부터 고기를 못 먹는다는 얘기인데 이게 참 여러 가지로 복잡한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에 분명히 그렇게 안 하면은 감사의 제물로 내가 인정하지 않는다 이렇게 하는 율법적인 내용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내키는 마음이든 아니면 내키지 않더라도 그렇게 했던 거죠. 어쨌든 그거 자체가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내일 일을 하나님께서 또 풍성히 채우시리라. 그 당시 음식이 얼마나 귀해요. 본능적으로 저장하려고 하는 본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것 자체가 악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것 자체로 하나님의 화평과 화해와 사랑을 위해서 자기를 억제시킴으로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또 풍성한 은혜와 복을 저는 주셨을 줄로 그렇게 믿어요. 우리에게도 순종의 믿음이 필요하죠. 통상 내가 아까 이제 400만 원 정도 감사 헌금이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400만 원이면요, 저도 솔직히 아까워요. <laughs> 400만 원이면 우리 교회 뭐 고장난 거 고쳐야 되고 낡은 거 수리하고 더 진짜 여기저기 삐까번쩍하게 또 할 만한 게 얼마나 많을 텐데 이것도 고치고 싶고 저것도 바꾸고 싶고 또 이렇게 또 뭐 손도 보고 싶고 또 빔 프로젝터도 더 최신형으로 딱 달고 <laughs> 등등 기타 등등 기타 등등 신디사이저도 좋은 걸로 딱 바꿔버리고 <laughs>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그냥 재정에 넣어두면 올 겨울에 안심하면서 재정을 이게 잘 하면서 또 이렇게 재정에 큰 도움이 될 텐데 그런 생각도 살짝 들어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든다는 얘기죠. 그런데 저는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에 대한 가치와 또 그런 순종에 대한 보상과 상급을 하나님께 반드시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훈련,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28장에 보니까요, 여러분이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말씀이 있어요. 근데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우리 하늘주님께 이 말씀 그대로 임하기를 축복하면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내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할렐루야. 이 말씀 그대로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장과 자녀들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가고 결단으로 나아가고 오직 말씀대로 복종하며 순종하며 살기를 원하는 우리 하늘누림교회 공동체 안에 그대로 여러분의 경영하는 것 가운데 이와 같은 축복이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